이 결과 모지에서 나온 걸 결과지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이 결과 모지에서 이렇게 다시 올해 잎이 나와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열려. 이게 결과지예요. 여기에서 감이 열리는 거예요. 여기에선 감이 안 열립니다. 근데 몇 번째에서 열리냐면 감이 요 잎을 보면 여기에 꽃눈을 보면 하나, 둘, 셋, 1, 2, 3번 사이에서 단감은 감이 열려요. 요렇게 여기 1, 2, 3번 사이에서 나온 요 결과지에서 이렇게 새로 나온 가지에서 여기에서 감이 달립니다. 예. 그러니까 대봉은 또 어디서 열리냐? 3번 밑에 4, 5, 6, 7, 8 그 사이에서 대봉감은 열려요. 그러니까 대봉감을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를 끝에를 잘라버려도 돼요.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 밑에서 가지가 다시 꽃눈에서 다시 나와가지고 여기서 감이 열리는데, 될 수 있으면 감나무는 대봉이나 단감이나 우린 전문가가 아니니까 1번에서 8번 사이에서 모든 감이 다 열려요. 예, 단감도 그러고 대봉도 그러고. 그러면은 그냥 놔두고, 예, 안으로 뻗은 가지들이나 도장지나 밑으로 처진 가지나 그런 것들만 정리해줘도 충분합니다. 예. 이 골격지에서 이제 결과 모지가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이런 식으로 결과 모지가 많은데, 여기에서 또 가지가 또 다 결과지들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가지가 나오면은 어마어마하게 감이 열리면 이게 이렇게 쳐져 버립니다. 그래서 이 골격지에 이 결과 모지수를 조절해 주는 것도 필요해요. 이게 만약에 너무 많다, 결과 모지가 너무 많을 땐 좀 줄여주는 것도, 이 나무가 병들어서 죽거나 병충해를 잘 입어요. 그래서 단감나무가 됐든 대봉나무가 됐든 한 3년에서 한 4년 사이 정도 키우고 나면 다시 새로운 가지를 받아가지고 골격지를 다시 만들고 그걸로 인해서 다시 또 만들고 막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래서 그러니까 단감나무는 어떤 걸 키우냐면 이렇게 골격지가 쫙 있으면 옆으로 두 팔 벌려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래야지 해를 잘 받아요. 이래야지. 안에 있는 가지 다 잘라주고, 예, 도장지 위로 뻗은 거 다 잘라주고, 이런 식으로 두 팔 벌려서 좌우 좌우 이렇게 해서 위에서 해가 비쳤을 때 좌우로 두 팔 벌려 있으면 이렇게 되면 얘네가 감이 열리면 감이 해를 잘 받잖아요. 이렇게 키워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위로 뻗은 거 요것도 위로 뻗어 갖고 요거 두 개 때문에 밑에, 예, 결과 모지들이 햇빛을 못 보겠죠. 잘라주고. 이게 겹치지만 않게 해주면 돼요. 햇빛을 잘 보게 해주는 거니까 이 가지들도 위에 가지들이 있어서 이것도 놔두면은 지금 위에 이거 결과 모지 여기서 또 이 결과 모지에서 결과지가 엄청나게 나오면 이 밑에 있는 이 가지는 햇빛을 못 봅니다. 이거 잘라주고요. 이렇게. 네, 요것도 요 위에 가지들 때문에 요것도 지금 햇빛을 못 봅니다. 요거 잘라줄게요. 잘라주고, 네, 이렇게 해주고 저쪽에서 햇빛을 잘 받아요. 여기하고 여기하고 겹치면